네, 여기는 대우아파트 25평이고요. 대우아파트 25평은 이촌동 초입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101동, 102동에 25평형이 있고 101동 중에서도 이렇게 남향인 라인은 1, 2호 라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월세 물건 한번 보려고 왔는데요. 현재 여기는 입주가 바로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대우아파트는 이제 나머지 한가람, 강촌, 코오롱, 우성과는 좀 다른 25평 구조를 갖고 있어요. 특히나 요 대우 101동 1, 2호 라인 쪽은 한강이 보이는 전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이제 한가람, 강촌, 코오롱과는 달리 33평과 좀 비슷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여기는 입구방이고, 그리고 바로 이제 거실의 모습이 보입니다. 한가람, 강촌, 코오롱의 25평은 들어가자마자 이제 방 양쪽으로 방이 두 개의 입구방을 보이는데, 여기 대우는 하나 이렇게 입구방이 있고 굉장히 넓습니다. 확장까지 돼 있는 집을 보면 더욱더 넓은데 이 집은 확장은 안 돼 있어요. 그래도 내부 평수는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거실이에요. 거실은 굉장히 넓고 채광이 좋습니다. 25평 구조 가운데도 이 대우 아파트의 25평의 거실은 좀 더 넓어 보여요. 그래서 한번 앞으로 가보면 여기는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101동 중에서도 고층 물건이라서 지금 현재 한강이 아파트 사이사이로 보이고요. 그리고 소음도 크지 않습니다. 지금 확장형이 아니기 때문에 베란다 앞쪽으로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들리시는 소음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눈이 부실 정도로 햇살이 잘 들어오고, 이촌동에 이제 한가람, 강촌, 코오롱, 대우 그리고 몇몇 아파트는 이렇게 실외기를 밖에다가 설치를 못합니다. 그래서 안에다 설치해 놨고요. 그리고 안쪽의 모습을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굉장히 33평 구조와 비슷하죠. 그래서 이렇게 거실과 앞쪽 베란다 전망을 보셨고, 입구방도 보셨고, 신발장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주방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화장실은 하나고요. 방은 안방, 그리고 안방 건너방, 그리고 입구방까지 총 3개입니다. 그래서 안방을 한번 보면 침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 그 외에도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안방도 정남향이라서 해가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주방 쪽으로 가보면 주방 싱크대 컨디션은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꾼 지 얼마 안 된 그런 컨디션도 아니고 사용하기에는 크게 무리 없는 컨디션입니다. 이쪽에 냉장고를 놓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안방 건너방 북향이죠. 여기는 이제 뒤쪽으로 전망이 나오는데 뒤쪽에 베란다가 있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사이즈도 꽤 넓습니다. 25평, 대우 25평의 방 3개의 모습을 모두 보셨고, 그리고 나서 이제 뒤쪽으로 한번 나아가 보면요. 이쪽은 이제 뒤쪽 전망이 이제 용산역 쪽으로 보입니다. 용산역이 저기 보이고요. 해링턴이 올라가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부영부지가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리고 BTS 건물도 보입니다. 남산도 사이로 보이네요. 그리고 뒤쪽 다용도실 사이즈입니다. 세탁기가 들어가고 건조기도 놓으시려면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보면 이제 다시 거실로 나오게 됐는데요. 지금 내부 컨디션은 기본의 컨디션 상태는 아닙니다. 한 번씩은 수리는 했어요. 그래서 지금 월세 물건을 소개해 드리는 건데요. 지금 3천에 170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25평의 월세 시세들은 보통 150에서 170 정도 합니다. 근데 이제 대우 아파트는 여러 가지로 이제 월세 시세, 전세 시세가 조금씩 더 높은 편입니다. 왜냐면 엘리베이터도 지하 주차장까지 내려가고, 그리고 이렇게 정남향이고 한강이 보이는 25평은 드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기 입주 가능하고요. 그리고 직접 저에게 연락하시면 언제든지 구경시켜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저희 가나안에 문의 주시고요. 친절하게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나안TV의 이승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